몰랐죠.
우리도 상상 못했어.
몰랐어, 진짜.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상영할 수 있게 기회 주셔서 너무너무 여기 주최 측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또 어제 저희 활동 끝났잖아요. 끝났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되게 여러분 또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고생했어. 활동 고생했어. 화이팅!
근데 다들 지금 영화 봐서 노곤해진 것 같은데 <laughs> 분위기가 졸린데 저희가 들어온 거 아니죠?
아니야.
여러분들 그 영화관 오면 팝콘 먹잖아요, 다들. 무슨 맛 먹어요?
카라멜!
지금 여기 끼고 있어. 팝콘이랑.
맛있겠다.
나 오늘 처음 뭐지? 치즈 팝콘? 치토스 팝콘? 먹어봤거든요. 아까 조금 먹어봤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거 좀 귀엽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치즈 팝콘이요. 치즈 팝콘! 뭐가 귀여워서 모르겠어.
귀여워.
일본어로 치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치즈 김밥 이것처럼. 치즈 팝콘. 아니, 여러분 귀여웠죠?
네.
잘 시켰죠?
네.
할 때마다 귀여운 리니를 보세요. 귀여운 치즈 팝콘 리니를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삭제했어요.
아니야, 봐.
삭제했어요. 제발요. 자, 그럼 린 언니 제외 또 애교 보고 싶은 멤버 있죠? 한번 소리 질러 주실래요?
지서연! 지서연!
원래 말하는 사람이 걸리는 거야.
아니야, 원래 소리 제외야.
주빈!
말하는 사람이 걸리는 거야.
주빈!
하나, 둘, 셋. 귀엽네요.
정색하셨어요?
그러면 설린이가 한번 해볼까?
설린 언니 한번 해볼까요?
아, 설린이 애교 보고 싶어. 애교 귀엽게, 귀엽게. 아, 귀엽게.
하나, 둘, 셋.
능서사.
치즈 팝콘.
귀엽다. 입안에 꼭 치즈 팝콘이 있는 것 같아.
나라, 나라,
나락이요? 귀여웠다고. 오케이, 또 하고 싶은 사람 없나요? 다들 보고 싶어하는 눈치인데.
지연! 지연!
지연 언니 들렸어요. 지연 언니.
지서연!
지연 언니. 주빈.
안 나왔어 지금.
주빈.
주빈!
지연.
살짝 액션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치즈 팝콘에 담고 있는
왜 오프레임 하시는 거예요?
귀여워.
아니, 아니야.
왜 저기질하세요?
둘이 왜 연애하시는 거죠?
팝콘.
오케이, 기린. 아, 띠링 띠링 소리 들렸는데.
하나, 둘, 셋.
치즈 팝콘.
자, 그럼 김채원.
저요? 김채원.
채원이의
다 시키는 거 아니에요? 다 해야 돼?
아, 한 명씩 다 해야지. 다 원하고 있는데.
네, 해보겠습니다.
넌 근데 딸기 팝콘 해야 되는 거
딸기 팝콘으로 해주세요.
근데 제가 일본에서 진짜 딸기 팝콘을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럼 채원이는 딸기 팝콘으로 합시다.
하나, 아, 뭐야?
제가 준비가 되면 할게요.
아, 알겠어, 알겠어.
하나,
제가 준비가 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을게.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조금 충격적인데.
딸기 팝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바로 하는 거구나.
안 한 사람.
시온 언니가 진짜 잘할 것 같아.
시온이 안 했어.
자, 이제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볼 건데요.
아니요.
아, 이 상황에서 이렇게 뺀다고?
오케이. 아니, 그러면은
아니면 먼저 막내 하실래요?
막내
막내니까 마지막에.
지금 누구 남았죠?
그러면
주빈이 했어요?
시온이 빵 좋아하니까 브레드 팝콘으로 할까?
아, 저요 이게 치즈 팝콘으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네.
하나, 둘, 셋.
어떻게 제가 어떻게 한다 했죠?
치즈 팝콘.
치즈 팝콘.
치즈 팝콘. 하나, 둘, 셋.
치즈 팝콘.
이제 주빈 언니. 아니야.
와, 진짜 귀여운 애들만 남았어. 진짜 아기들. 이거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집중해주세요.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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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게요. 웨이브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시작!
치즈 팝콘.
가장 귀여웠던 것 같은데요?
진짜 애교.
무슨 표정이시죠?
자, 과연 거의 막내 vs 막내.
막내 무슨 표정이야? 뭐 하는 거야?
부담스러워.
오케이, 파이팅!
아, 잠시만요. 아, 저희 근데 다들 밥 먹었어요?
막내 대결이다.
진짜 막내인가?
누가 막내인가?
지금 막내 언니 다 했어. 빨리 해.
자, 하나,
둘, 셋.
아, 서원은 잘해.
빨리 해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치즈 팝콘?
귀엽다, 귀엽다.
네.
역시 막내.
네,
마지막으로 저희의 스크린 데뷔 소감을 한 번씩 말하고 이제 마무리 지어볼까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죠?
린 언니부터 한번.
배우 데뷔. 아, 그쵸. 제가 이렇게 배우 데뷔를 하게 될 줄 몰랐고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댓글로 썸캉스에 가게 된 것도 너무너무 기쁘고 재밌었는데 이렇게 또 배우 데뷔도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 <laughs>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요. 아, 네, 뭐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 활동 끝났는데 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저희 상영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팝콘 맛있게 먹고요. 여러분들 맛있게 먹었죠? 치즈 팝콘? 네. 감사합니다. 저희 조만간 또 뵈어요. 고마워.
네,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영화관에 제 얼굴이 나왔으면 하는 버킷리스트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루게 되어서 트리플에스 이름을 달고 이룰 수 있는 꿈일 줄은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 이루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비록 저는 제 얼굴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웨이브들은 잘 봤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앞으로 아직 뭐 남은 활동은 끝났지만 갖가지 뭐 활동들은 남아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잘 들어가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채원입니다. 이렇게 저의 첫 데뷔 작품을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배우 김채원이 걸어갈 앞으로의 길 많이 응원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넥스트 봄방학 많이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밥도 드시고 오늘 또 안녕히 들어가세요.
네, 오늘 재미있게 봐요? 봐요? 봤어요? 저 할머니 집 갔어. 너무 재밌어. 멤버들도 더 가까워. 너무 가까웠어.
울어 언니?
No, no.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웨이브 이렇게 넷글 모여가지고 저희 영화 상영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막방 끝났는데도 웨이브랑 많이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막방은 끝났지만 저희 활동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많이 지켜봐주세요. 웨이브 너무 고맙고 우리 넷글 영원해. 안녕!
일단은 이렇게 언니들이랑 할머니 집 가서 좋은 시간을 보낸 이제 추억을 이렇게 영화관에서 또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고 행복하게 봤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트리플에스였습니다. 안녕. 반가웠어요.
아쉽다.